그거 말고도 협찬 받는 거, 그 다음에 원고료 받는 것까지 생각하면 월 100만 원까지는 벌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똑자매 채널의 이언니.
이동생입니다. 안녕.
안녕.
여러분, 저희 똑자매 유입되는 키워드 1위가 바로 부수입인데요. 바쁜 현대사회에도 블로그만 하면 이 언니처럼 월 100만 원을 벌 수 있답니다. 그런 꿀팁을 오늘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네, 맞습니다. 핸드폰만 있어도 정말 블로그는 손쉽게 요즘에 쓸 수 있잖아요.
맞아요.
그걸로 제가 한 달에 최대 월 100만 원까지도 벌어봤고, 그리고 이 시행착오를 겪은 지 올해 약 2년이 됐거든요. 하면서 느낀 점, 그리고 좋았던 점, 그리고 아, 내가 정말 이런 건 하지 말았을 걸 하는 점까지 모두 제 경험과 노하우를 담아서 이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만 알고 싶지만 구독자님 분들까지는 꼭꼭 알았으면 좋겠는 주옥 같은 꿀팁이 있으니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보러 가시죠. 고고!
아니, 그럼 이 언니 블로그를 시작할 수 있는 그런 단계가 있잖아요. 맨 처음 단계는 뭘까요?
당연히 네이버 아이디 있어야 되고, 블로그 개설하셔야 되고, 그리고 나중에는 수익화를 하려면 네이버 애드포스트 승인을 받아야 되겠죠. 그리고 그거를 노트북으로 해야 된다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거 아니고 네이버 블로그 앱이 따로 있거든요. 핸드폰에. 그래서 어플을 다운받으셔가지고 블로그 글을 쓰셔도 되니까 그런 식으로 일단 시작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럼 두 번째, 언니 그러면은 블로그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있을 것 같아요. 계기를 좀 말해주시죠.
맞아요. 이게 진짜 계기가 중요한데 한 2, 3년 전에 자청님 블로그를 우연히 남자친구가 링크를 공유를 해줬었고, 그때 블로그 1일 1포 챌린지를 하는 단톡방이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거기에 들어가서 뭐 블로그 포스팅을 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구나를 처음 알았어요.
네.
그래서 그때 딱 나도 글을 써볼까 하는 마음에 일기처럼 일단은 시작을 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이제 글 쓰는 방법을 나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그 뒤로는 이제 정보성 같은 글을 많이 쓰게 됐고, 제가 한참 집을 사서 셀프 인테리어도 해보고 하면서 정보가 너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이 또 있겠지 하는 마음에 올렸는데 그게 진짜 대박이 났고, 이렇게 내 경험을 공유를 하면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찾는구나 이런 걸 깨달으면서 제가 그냥 제 경험을 공유해주고 싶어가지고 시작한 블로그가 돈을 벌게끔까지 된 거죠. 그래서 블로그를 200% 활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 언니가 이제 200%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있다고 하셨는데, 글을 처음 쓰는 사람은 솔직히 글을 잘 못 써요. 저도 그렇고. 그래서 글을 처음 쓰는 사람들한테 추천하는 방법이 하나 있을까요?
이거는 chatGPT는 진짜 블로그 초보, 블린이들이 쓰기에는 너무 좋은 양식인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 chatGPT를 아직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일단 정의를 띄워놓고 시작할게요. 뿅!
그럼 약간 헤이 구글 막 이런 거랑 <laughs> 똑같은 건가요? 헤이 구글 뭐뭐 알려줘.
맞아요. 응, 그런 거예요. 자아를 넣어가지고 뭐 나는 블로그 체험단이야. 뭐 나는 오늘 이 가게에 갔어. 이거에 관련된 글을 써줘 하면 써지긴 하거든요. 근데 되게 알맹이가 없는 거? 응.
무섭다.
근데 대신 이렇게 물어보면 돼요. 그 가게에 대해서 정보를 알려줘 라고 하면은 그건 다 띄워줘요.
그 가게에 대한 정보를 다 띄워준다?
응, 응. 그게 자꾸 질문을 하고 질문을 하고 해야지 점점 더 퀄리티가 높은 글이 나오거든요. chatGPT에서. 그러니까 한 번에 찾을 수 있는 건 좋은데 그거를 완전 control C control V 해가지고 복붙해서 내 글을 쓴다? 그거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인지는 모르겠어요. 정보성에 좀 포커스를 두면서 chatGPT를 쓰는 거는 완전 완전 추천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네.
그러면 이제 여러분한테 주제 선정을 어떻게 하는지도 알려줬어요. 블로그를 시작할 때 뭔가 이것만은 하지 말아야 된다라는 게 있을까요?
이것만 하지 말자. 일기 형식 쓰지 말자. 내가 알고 싶은 제목 쓰지 말자. 내가 좋아하는 글 쓰지 말자. 이거는 제가 이동생한테도 말을 했던 건데 일기 형식으로 쓰지 마세요. 그게 나중에는 좀 나만 재밌는 내용이고 남들은 안 궁금한 내용이고 그걸로 유입되는 것도 많이 없거든요.
흑역사야.
뭐 나는 그냥 쓰는 거에 만족해. 나는 뭐 돈은 뭐 딱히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면 일기 형식은 상관이 없는데 돈을 벌고 싶다 하면 일기 형식으로는 최대한 안 쓰는 게 좋습니다. 내가 만약에 맛집을 쓴다 라고 했을 때 그 이름을 쳐보세요. 그 상단에 올라가 있는 그 블로그들을 보고 그 제목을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은 아, 이게 사람들이 많이 찾는 제목이고 이게 많이 찾는 키워드구나가 느껴지거든요. 그럼 그거랑 최대한 비슷하게 가는 게 완전 꿀팁. 그럼 나한테도 유입이 많이 된단 말이죠. 도움이 되는 내용을 말을 해야지 거기서 체류 시간도 길어지는 거고 거기서 광고도 한 번씩 누르게 되는 거고 그게 어쨌든 정보성이 있다고 생각을 해야지 네이버도 계속 띄워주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글을 써야지 나만 재밌는 글을 쓰면 안 된단 말이죠. 그럼 돈을 못 버는 거죠. 그러니까 그렇게 남들 블로그를 처음엔 참고하는 것도 완전 필요해요. 아, 이렇게 쓰면 되게 내가 잘 읽었네? 이렇게 쓰면 아, 난 이렇게는 안 써야 되겠다 하는 게 보일 거거든요. 그런 거. 그리고 사람들의 불편함과 귀찮은 점을 내가 해결해주면 됩니다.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 블로그가 확실히 훨씬 더 많이 성장을 할 거예요.
이제 영상의 마지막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마지막 질문이 있는데요. 그럼 2년 동안 하면서 깨달은 점이 있을까요?
일단은 블로그로 이렇게 돈을 벌 줄이야. 진짜 상상도 못했고, 진짜 상상도 못했습니다.
<laughs>
제가 2년 동안 꾸준할 수 있을까? 솔직히 많이 의심을 했어요. 일주일에 한 번도 안 쓴 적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지금까지도 꾸준히 쓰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 꾸준함에 저는 스스로 칭찬을 엄청 하고 있습니다. 그걸로 돈을 벌고 있는 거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돈을 벌 목적은 아니고 내 머리에 좀 뭐라 해야 되지? 학문적인 지식을 넣고자, 그리고 내 생각을 정리하고자 쓰는 건데 그게 누군가한테 도움이 되니까 그것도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재미를 느끼셨군요.
재미를 완전 느꼈어요, 그때. 재미를 느끼면서 돈도 벌게 됐고 돈을 벌면서 더 재밌어지게 된 거죠. 그래서 처음에 1년 동안은 네이버 애드포스트 승인을 받아서 돈을 받았던 게 5만 원밖에 안 됐거든요. 근데 이제는 참 받는 거, 그 다음에 원고료 받는 것까지 생각하면 월 100만 원까지는 벌고 있어요. 나도 이렇게 글을 쓰는데 여러분들은 못 쓸까? 그리고 이 동생은 못 쓸까? 생각을 하게 돼가지고 제 주변 사람들한테는 다 추천을 하고 있고, 이 동생한테도 블로그 개설하고 제가 계속 피드백을 해주는데 조금 귀찮아서 안 하더라고요.
계정을 다시 파려고요.
저는 이 블로그가 제 지인들한테 보여줘도 상관이 없는 사람인데 이 동생은 신비주의이기 때문에 아무도 보지 않았으면 좋겠대요.
아무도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블로그 글을 진짜 열심히 잘 썼거든요. 근데 그거를 다 지우고 새로 개설을 한다고 합니다.
제 영역 진짜 침범하지 마세요. 아니, 여러분 오셔도 되는데 있어요. 그런 분들이.
아는 사람은 오지 마세요.
아니, 친구들도 괜찮은데 뭐랄까 사회적인 분들이랄까. <laughs> 사회적으로 만나신 분들 침범하지 마세요.
오케이, 오케이.
선 넘지 마세요.
어쨌든 이렇게 제가 월 100만 원씩도 벌 수 있게 됐잖아요. 그걸 어떻게 해야 되냐, A to Z까지는 다음 영상에서 <laughs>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너무 너무 디테일한 게 많고 광범위하고 방법만 말했으면 안 보실 거잖아요.
광범위하고. 맞아요. 듣는 저도 지루했어요.
아니 내가 꿀팁을 알려주는데 막 귀찮아하는 거예요. 언니 3탄까지 가자 이러는 거예요.
아니 진짜 그러면 진짜 이거 영상 1시간 넘어요.
다음에 조금 더 정리를 해가지고 어떻게 블로그를 A to Z까지 운영을 하며 돈을 벌며 어떻게 협찬을 받는지까지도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저희가 드디어 구독자 1000이 넘었더라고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진짜 한 18명부터 시작했었죠. 근데 벌써 1000명이 넘었고 이 감사함을 이벤트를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맞아요.
축하하는 의미에서 구독자 1000명 이벤트를 다음 영상에는 준비를 같이 넣을 예정이니까 다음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안녕.
안녕! 그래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응?
<laughs> 뭐 얼마나 더 하게.
아니야. 구독과 좋아요, 그거.
오케이, 오케이.